예, 여기 시장인데 어머니가 옆에서 반찬 가게를 이렇게 해서 김치, 달랑무 뭐 이거 하시고 옆에서 이렇게 반찬 가게를 하시면서 그러니까 요리 솜씨는 좋으시겠죠. 그러니까 엄마가 많이 도와주셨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시장 쪽에 왔어요. 지금 오늘 저기 그 구리 쪽에 족발집인데 여기 사장님하고 같이 한번 삶아 보려고 <laughs> 그냥 이렇게 왔어요. 회원이시고요.
안녕하세요.
예, 예, 이렇게 구리 쪽에 시장이에요. 예, 여기 다들 아실 거예요. 구리 수택동의 시장이라 그러면 이것밖에 큰 게 없어서 제일 크죠. 예. 거의 끝자락이신데 저 위로 가면은 거의 먹자골목 쪽이고 이쪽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시장통이고. 사장님이 야채망을 좀 건실하게 잘 쓰시더라고요. 원래 이 정도 양을 넣는 게 우리가 참 좋아하는데 이제 재료비 때문에 많이 못 넣죠. 예. 보충육수 일단 5kg짜리 3개 넣었어요. 사장님께서 오늘 비 와가지고 많이 안 삶으시다 그래가지고 이게 보충육수 3개면 한 번에 30개까지 넣어요. 근데 사장님이 족발을 좀 작은 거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1대1로다가 물은 섞어놨고 족발은 손질 어제 사장님이 다 해놓으셨대요. 그래서 우리 삶는 것만 좀 찍고 끝낼게요. 시장 사람들 많아가지고 낯 뜨거워가지고 이런 거 오래 하면 좀, 예, 창피합니다. 예, 여기 시장인데 어머니가 옆에서 반찬 가게를 이렇게 해서 김치, 달랑무 뭐 이거 하시고 옆에서 이렇게 반찬 가게를 하시면서 그러니까 요리 솜씨는 좋으시겠죠. 그러니까 엄마가 많이 도와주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옆에서 지금 족발을 이렇게 지금 족발 나오기 전이라서 영상 찍네. 이 노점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노점 장사 오래간만에, 예, 저도 와보는데 지금 물 다 끓었고 족발가까지 넣고 야채만까지 올려놨어요. 어제 사장님이 저희들 뭐 저기 그 오늘 많이 안 삶을 거라고 15개만 삶는다고 해가지고 일단 보충육수 3개, 5kg짜리 3개 해가지고 지금 15개, 예, 양 맞춰서 삶고 있다가 야외에서 삶는 거 보여드리고, 예, 그러고 저도 다시 제 밥벌이 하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. 예.
아, 야외하고 실내하고 불 조절하는 게 좀 틀려요. 그래서 지금 야외인데, 이게 만약에 겨울에도 이제 때리는 게 있으면은 지금 그냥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불 세게 하면은 가스비도 많이 나오고 여기 LPG래요. 근데 이쪽 공간을 벽돌 같은 거를 갖다가 쌓아 놓으면은 되게 좋아요. 예, 연료 손실비율도 죽고 야외에서 삶을 때 그냥 해보세요. 벽돌을 이쪽 해가지고 여기 보이게만 냅둬 놓은 상태에서 벽돌을 좀 쌓아 놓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냥 팁이에요. 야외에서 삶을 때 그냥 그렇게 해서 삶으면 돼요. 지금 이제 물 끓기 시작해서 지금부터 약 1시간 40분 정도 후에 족발 꺼낼 거예요. 색깔까지 이제 같이 보고 오늘 그냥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족발 시간 다 돼가지고 족발 꺼내려고요. 야외에서는 저도 오래간만에 삶아봐서 잘 나왔을 거예요. 하던 게 있으니까. 사장님 조금만 더 삶자.
한 10분 정도?
네. 만져봤는데 조금 더 삶아야 돼가지고 한 10분만 더 삶을게요. 통닭은 아닌데 저기 <laughs> 족발집인데 통닭이 스티커가 붙어있고, 하여튼 뭐 시장에서 오늘도 그냥 삶고 갑니다. 이거 오늘 족발 좀 꺼내고 지금 이제 족발 꺼낼 거예요. 족발 꺼내고 족발을 꺼내봅시다. 야채망은 한번 쓰면 저희들은 버려요. 이게 야채 2시간 정도 삶으면 어차피 야채 즙은 다 빠져서 저희는 버립니다.
저는 이거 한 번 삶고 다음날 새거 놓고 한 번 더 삶고 버리고.
근데 이게 이렇게 보관하시면 여름에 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차피 야채잖아요. 2시간 정도면 야채즙 다 빠져요. 더 이상 뭐. 아, 색깔을 한번 볼까요? 잘 나왔나요? 뭐 이렇게 봐야 되나? 하여튼 여기서는 좀 시커멓게 보는데.
예, 족발 하여튼 다 뺐습니다. 이래서 뭐 오늘 저기 바깥에서 한번 그 삶아봤는데 어제 갑자기 사장님 전화 오셔가지고 한번 맛 좀 바꿔보고 싶다 그래서 그냥 왔어요. 이래서 오늘도 구리시장에서 잘 놀다 갑니다. 그냥 이거 한번 해.